뭐 항상 이렇게 입고 다닐 수는 없지만 그래서 연습하, 뭐 연습실 갈 때나 그럴 때는 약간 뭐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공연할 때는 그래도 너무 집에 있다 나온 것처럼 하면 그러니까. 근데 진짜 편안하네요. 그래서 어, 바지와 신발의 중요성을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 <laughs> 어, 예전에 저희가 피드백이라는 클럽이 있었어요. 홍대에 굉장히 작은 클럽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약간 커졌다가 없어진 클럽이 있어요. 어, 근데 저희가 아마 거의 프리버드라는 클럽에서 처음에 홍대에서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한 일, 이 년, 삼 년 동안은 거의 갈 수 있는 클럽은 다 가서 오디션을 보고 공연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이번에 할 곡은 저희가 처음으로 좀 그래도 제대로 된 녹음실에서 녹음을 해봤던 그런 곡입니다. 그래서 어, Reflection of라는 그 빨간색 앨범에 또 수록이 돼 있긴 한데 그 앨범에 수록된 버전은 두 번째, 세 번째 버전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버전은 첫 번째 버전이에요. 그래서 유튜브에는 잘못 나와 있는데 괜히 찾아서 들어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썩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가 클럽 공연 약간 컨셉이 어쨌든 클럽 콘서트니까 그때 당시 했던 곡을 하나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기왕 그럴 바에는 처음 거의 제일 처음에 했던 녹음을 해봤던 곡으로 하자라고 결정을 했어요. 어, 어, 이 곡은 네, Take Me With라는 곡이고요. 들려드릴게요.